스킨 비율로 예를 들어서 영혼의 꽃 한 6 정도, 그리고 전투사관 한 3 정도, 그리고 빛의 인도자 한 1 정도였거든? 근데 바뀔 것 같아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랭빵와. 예, 오늘 드디어 본섭의 바다의 노래 요네가 출시가 되었습니다. 신스킨이 진짜 너무 빨리 출시가 됐는데, 뭐 사실
비첸조사 요네 그 전설급 스킨 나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서사급도 뽑아줬다는 거는 라이엇이 아무래도 요네를 사랑한다는 소리겠죠.
자, 바다의 노래 시리즈, 스킨 시리즈가 이제 나왔고, 야 근데 제리는 진짜 잘 뽑혔다. 요번에 제리도 떡상했던데 제리도 이쁘다. 세라핀은 개인적으로 일러스트는 나는 애쉬랑 제리가 제일 이쁜 것 같아. 요네는 솔직히 모르겠어. 야 근데 요네는 왜 여기 있지도 않냐? 요네는 왜 세트로밖에 안 보이냐? 아 여기 있구나. 역시 라이엇이 좀 안해. 여기 메인에다가 딱 박아놨네. 이거지. 이거거든.
요네 정도면은 그래 제일 잘 팔린 스킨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
챔피언이 있을 때, 전 지금 챔피언이 있는 상태에서 이 세트 크로마랑 다 같이 스킨이랑 함께 구매할 때 2795RP, 거의 뭐 한 25,000원? 뭐 아무튼 요네 유저라면은 뭐 이거 세트로 사겠죠. 근데 저는 일단 이게 라이엇 크리에이터 계정이라서 뭔가 본섭에서 크로마를 낀 거보다는 그냥 완전히 노멀한 느낌으로 그냥 크로마 안 끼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. PB에서 했을 때는 핑이 좀 튀어가지고 뭔가 스킨이 가벼운 느낌이긴 했는데 그거를 좀 판단하기 힘들었거든? 핑 때문에. 근데 이제 본섭에서는 또 얼마나 가벼운 느낌일지 한번. 야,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건 일단 모자인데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칼.
이게 어떻게 1350RP짜리 그 서사급 스킨에서 나올 만한 비주얼이지 이게?
야, 아니 여러분들 저 지금 노템으로 이거 하고 있는데, 야 진짜, 아니 이거 여러분들 써봤어요? 나 지금 오버하는 게 아니라 나 앞으로 스킨 이것만 쓸 것 같은데? 아니 너무 가벼운데 진짜? 아니 왜 이렇게 가볍지? 아니 이거 말이 안 돼 이거. 아니 난 진짜 제일 가벼운데 스킨 중에? 이즈디 요네는 기본 스킨이죠. 이거 여러분들 바다의 노래 요네 스킨 뭐 사신 분들도 있고 못 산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. 돈 없어가지고. 주말에 한번 이벤트 한번 해볼까? 문상이 있긴 하거든. 이벤트 해가지고 내 구독자분들 바다의 노래 요네 스킨 사게. 야 환불은 하지 말고 임마. 아 연꽃이랑은 확실히 달라요. 이게 연꽃이랑은 아예 차원이 달라. 그러니까 뭔 느낌이냐면 영혼의 꽃 요네랑 그 표정이 썩창이냐? 오자마자 인사 안 박아?
불만 있어?
나 방송 중이야, 빨리 꺼져. 아니 왜 어? 장롱을 내 방에다 놔가지고 하필 어? 아니 근데 뭐 어디 가게? 결혼식 가는 거야?
알아서 뭐하게.
꺼져 그냥 빨리. <laughs> 저 새끼 사실 제 친동생 아니에요. 골다리 밑에서 주웠다 했어요 저희 엄마가. 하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. 근데 이거 진짜 아니 뭐야 형, 난 요네 스킨 살 돈으로 형한테 미션하게 첫판 승리 가자. 아 진짜 뭐야. 아 너무 미안한데. 아니 코 묻은 돈 뺏는 거 같잖아 이거. 내가 어린 친구도 삥 뜯는 거 같잖아. 아 속마음 더 싸주세요. 넌 나가라. 자 일단 집중해서 상대 일단 클레드인데 상대 조합이 좀 많이 무섭긴 하네요. 일단 외형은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고 리뷰를 다 보고 오셔가지고 딱히 긴 말은 안 할게요. 그냥 이런 식으로 생겼고. 근데 확실히 본섭에서 PBE 서버 플레이 할 때랑 딱 느끼고 보니까 많이 가벼워요. 나 이거 쓰고 깜짝 놀랐어. 연습 모드도 잠깐 쓰고 왔는데 진짜 스킬이 너무 가벼워. 공속 뭐 이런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. 개인적으로 영혼의 꽃 요네나 기본 요네 스킨처럼 막 칼질하는 느낌은 안 나서 좀 아쉬울 수는 있는데 호불호가 좀 갈릴 수도 있는데 근데 난 이런 느낌 좋아. 뭐 하는 그거지? 야, 다이애나 올 것 같은데 나 와주면 안 되나? 다이애나 레드 안 먹는 거 보니까 이거 바로 올 것 같은데? 조금 아쉬운데? 내 거다 임마. 와, 탈 뻔했다. 와, 진짜 클레드 개사기다. 아, 저게 안 죽어? 다이애나, 어?
이거 내구성 패치 그 포탑 안 세졌으면은 안 죽었긴 했는데 아쉽네.
<laughs> 어차피 그애니 킬 먹었으니까 뭐라 하진 않겠지? 아니 근데 이게 죽네? 미니언 그 한 마리 딱 그거 돼가지고 죽었나 보네. 일단 너 내려. 클레드는 이렇게 거리 조절만 잘하면 돼요. 저거 W 게이지 본 다음에 언제 끝나는지 딱 보고. 플래시 있긴 한데.
아, 탈진 좀 아깝긴 하다. 르블랑 죽을까봐 혹시 몰라서 썼는데. 그래도 저마 들었는데 라인전도 못 이기면 이거 망했죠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스킨 진짜, 아, 너무 괜찮은데 난 진짜 이거? 이거 가자. 2차까지 가자. 그러니까 연꽃 요네랑 기본 요네랑 딱 비교하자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칼질하는 느낌이 그렇게 크게 나진 않는데 스킨 자체가 너무 가벼워서 그냥 뭔가 게임이 잘 되는 느낌? 그냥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진짜 농담 아니라 여러분들 스킨을 진짜 안 쓰는 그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스킨을 쓰면은 뭔가 플레이가 잘 안 돼요. 뭐 이렇게 말해봤자 내가 티어가 엄청 높은 건 아니지만 더 못해진단 말이야. 특히 내가 빛의 인도자를 끼면은 스킨이 많이 무거워서 플레이가 내 뜻대로 안 되는 그런 게 좀 많아요. 근데 굳이 스킨을 끼자면 영혼의 꽃 요네를 거의 꼈었는데, 근데 웬만하면 거의 안 끼고, 근데 아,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스킨. 개인적으로 저는 앞으로 스킨 쓰면은 거의 이것만 쓸 듯 진짜. 그러니까 굳이 스킨을 낀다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이렇게 되네. 방금 내가 너무 못했다. 나이스. 바로 바로. 빛의 인도자 vs 바다의 노래. 전 무조건 바다의 노래. 이게 이쁜 건 진짜 당연히 빛의 인도자인데 제가 만약에 스킨을 계속 쓴다면 저는 바다의 노래 낄 것 같음. 이건 줘야 될 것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 스킨 비율로 예를 들어서 영혼의 꽃 한 6 정도, 그리고 전투사관 한 3 정도, 그리고 빛의 인도자 한 1 정도였거든? 근데 바뀔 것 같아. 연꽃 한 5 정도, 수영장 파티 한 4 정도, 그리고 0.5, 0.5 전사관이랑 빛도자, 그런 식으로 낄 듯? 그만큼 이번 스킨 되게 잘 빠진 것 같아. 이게 PBE 서버에서는 스킨이 가볍다고 느끼긴 했는데 핑이 좀 많이 튀어가지고 이렇게 막 체감을 못했단 말이야. 근데 딱 써보니까 알겠어. 본섭에서 체감이 확실히 된다. 진짜 가벼워요 스킨이. 여러분들 써보시면 진짜 좋을 듯. 조만간 이거 스킨 이벤트도 해야겠다. 바다의 노래 요네 써보고 싶은 분들도 계신데 돈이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. 이거는 진짜 써봐야 돼. 꼭 추천하고 싶은 스킨 중에 하나다. 그러니까 물론 사람 취향이 달라가지고 내 말이 정답은 아니야. 내 말이 정답은 아닌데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좆됐다. 저 욕먹을 것 같거든요, 이거? 나 게임 좀 끝나고 말할까? 얘가 다이애나 막 하면 되지 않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와, 진짜 개똑같이 못했네. 이겼네. 내가 집중력이 너무 초반에 비해서 흐트러져가지고. 캐리 감사합니다. 버스 감사합니다. 선생님들. 오랜만에 스킨 리뷰하는 거라 좀 정신없이 했네.
소환사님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제 아이고, 미션 성공 너무 감사합니다. 다 잘하긴 했는데 그웬 형이 너무 잘한다. 뭐 아무튼 아까 하던 말을 조금 빌려 하자면은, 그러니까 기본 스킨을 많이 선호하지만 이제 스킨을 가끔씩 끼고 싶을 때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물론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스킨이지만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거랑 영혼의 꽃이랑 둘 다 좀 번갈아가면서 많이 낄 듯? 근데 확실한 건 영혼의 꽃은 진짜 완전 무사다운 그런 좀 느낌이라면 수영장 파티는 진짜 가벼움의 끝판왕. 그렇게 막 화려하지도 않은데, 아니 이거 그냥 써보셔야 될 듯? 이거 좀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든데. 잠깐! 지금 릉빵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면? 지금 릉빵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면? 각종 이모티콘과 배지부터 요네 라인전 풀영상과 생방송 비하인드 영상, 릉빵이 게임할 수 있는 기회까지 멤버십 가입해줘! 주모, 오늘 장사 끝. 샷다 내려.